자, 한국비엔씨 지금 꿈틀하고 있죠. 거의 진짜 여러분들 여기 크게 물리신 분들을 이제 아마 탈출 준비를 하셔야 될 게 아닐까 이제 준비하셔야 되고, 우선 제가 제대로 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트에 대해서 우선 한국 비엔씨가 어떤 재료가 현재 시장에 풀려 있고 어떤 모멘텀으로 이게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 대응이 가능합니다. 흔히 말하는 확신인데, 그래서 어떤 재료, 자, 이 재료가 풀려 있는지 먼저 보고 제가 이제 분석이랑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장 큰 재료는 이제 비만 치료제죠. 비만 치료제. 이게 처음에 시장에 나와서 이제 관련주들이 계속 같이 꿈틀거리다가 이제는 조금만 관련이 있어도 엄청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재료인데, 문제는 이 비만 치료제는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추가로 이 비만 치료제 플러스 생각지도 못한 효능이 나오는 거예요. 심혈관 질환도 치료가 되고 치매에도 효과가 있는 이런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이제 비만도 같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심혈관 뭐 치매 효과에도 있다 보니까 더더욱 또 세계에 관심이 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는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없잖아요. 그런 스타들도 그렇고 게으른 부자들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살 빼는 약으로 불리던 게 이제 전 세계에서 위고비죠. 위고비. 위고비란 비만 치료제인데 이게 또 전 세계 제약바이오 업계를 제대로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금 바이오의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이게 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심혈관, 뭐 이제 대사질환, 난치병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게 알려지다 보니까 그냥 뭐 쭉쭉 가는 거예요, 관련주들은. 또 특히 뭐예요? 금연도 여러분들 이제 생각하신 분들 많을 건데, 술, 담배에도 이 억제 욕구가 좀 줄어드는 그런 것까지 알려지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만병통치약이 아닌가라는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 엄청나게 큰 재료가 지금 풀려 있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 이제 1형 당뇨도 이제 아마 당뇨를 좀 겪으신 분들도 아실 건데, 당뇨도 1형이 있고 2형이 있잖아요. 1형 당뇨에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도 있다 보니까 살도 안 쪄, 당뇨도 이제 치료가 같이 되고, 그러니까 인슐린 주사를 굳이 안 맞아도 혈당이 유지되는 거니까 당뇨 환자들은 인슐린 주사가 엄청나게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뇨 관련주도 같이 비만 치료에 얹어서 가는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 재료만 잘 다루면 우리는 충분히 돈을 벌겠죠. 근데 이게 또 심장마비, 뇌졸중 막 이런 것도 감소시키는 현상이 오니까 그냥 말 그대로 이 먹을 맛있는 것도 세상에 많고 한데 비만 때문에 좀 살찌는 것 때문에 신경 써서 스트레스 받아서 많이 못 먹는 것도 있는데 그게 좀 덜해주면은 당연히 세계를 크게 강타하겠죠. 또 다음 거를 보면은 이제 요런 거예요. 이제 위고비라는 게 이런 건데 말 그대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주사죠. 근데 또 추가로 먹는 것도 나온대요. 이제 먹는 비만 치료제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비만에 조금만 엮여 있다 하면은 그냥 뭐 급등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좀 사진을 제가 갖다 놨는데 뭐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또 보면은 이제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시장의 투자 심리가 지금 뜨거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다 같이 제약바이오 건들고 있잖아요. 맞잖아요. 비만, 당뇨 치료제 뭐 이런 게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거기에서 또 우리나라도 한 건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제 여기에 대한 신약을 개발한다는 소식만 들려오는 순간부터 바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 제약지수 자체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각 업종별로 지수가 나뉘거든요. 이 제약 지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또 뉴스의 헤드라인을 보면은 이제 요새 이제 이 백조 시대, 백조. 이 노다지예요, 진짜 비만 치료제가. 그리고 이제 당뇨 비만약 글로벌 수요도 급증하고 있고 국내 업계도 신약 개발을 속도 낸다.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 관심 폭발하면은 뭐예요? 신약 개발로 바이오주 계속해서 각광받을 거 아니에요. 정말로 괜찮은 현재 재료와 모멘텀 풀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이거를 빨리빨리 관심 있어 봐야 되는데, 문제는 이런 재료, 모멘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찾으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좀 캐치가 어려워요. 맞잖아요. 근데 뭐 저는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고, 근데 이런 정보란 주요 이런 정보들과 뉴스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거기에 또 괜찮은 종목도 함께 알려드리면서, 그러니까 제 소통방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한 번 오시면 웬만하면 안 나가요. 자, 이런 소통방이 지금까지 없다, 업계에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현재 시장에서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제가 여러분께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어떤 이제 정보를 드리는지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목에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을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오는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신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소통방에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링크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아무튼 이제 이 비만 치료제 같은 게 정말로 중요해요. 근데 한국 비엔씨는 아직 전혀 부각을 못 받았다. 이번 거는 진짜 커요. 자, 이런 거 형태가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세력이 한 번 더 작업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에서 세력들이 어마어마한 자금을 야금야금 다 매집을 했습니다. 조만간 슈팅 나오지 않나. 현재 또 재료도 제대로 풀려 있겠다. 곧 나옵니다, 진짜. 아무튼 간에 당뇨, 한국 비엔씨는 당뇨랑 비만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는 이제 <laughs> 이 약이 좀 어려워요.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이거를 얘들이 기반으로 바이오시밀러와 기존 대조약의 투약 이 기간 증가를 통해서 환자 편의성을 높인 바이오베터 신약을 얘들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관련주를 꼽혀서 후발주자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리고 지금 동등생물 의약품이에요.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가. 얘들도 신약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아직 시장에서 주요 종목 크게 네다섯 개 먼저 올라갔지만은 이 비만 치료제에 엮여있는 종목은 진짜 이미 세력이 한번 띄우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꽉 잡아놔야 돼요. 진짜. 아시겠죠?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도 많이 올랐어요. 그래도 이 큰 차트로 봤을 때는 이러한 현상이 나오죠. 저도 안 올랐어요. 진짜. 언제 탈출해야 하는 생각이 오는데 지금 단기로 보면은 진짜 괜찮게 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 추세선 얼마나 이뻐요, 여러분들. 근데 살짝 중간 지점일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지금도 괜찮아요, 저는. 근데 아마 한 4,000원 초반에는 한 번 더 매수를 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우선 1파, 2파, 3파, 4파, 5파 가야 될 구간이기 때문에 한 4,250원까지 기다리시다가 가시던가 아니면은 좀 매수를 했다가 좀 빠지면 추가 매수해서 말아 올리는 그런 전략을 쓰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도 같은 이제 이 재료로 해서 모멘텀이 생겨서 올라갈 녀석이고, 현재 이제 61선이 121선을 이제 크로스 달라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정배열 아니에요. 아직 121선이 61선보다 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돼요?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RSI도 과매수에 들어갔다가 물량 소화 나오고 지금 다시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은 RSI가 60에 찍히는 순간 다시 반등할 확률이 높습니다. 혹은 50까지 내려갔다가 그러면은 4200선까지는 잠시 내려올 수도 있다. 이런 이제 리스크적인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지금 물량을 좀 확보를 해야 갈 그런 횡보 기회를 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물량을 담아야 될 시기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 얘가 5,000원 돌파로 갈 거예요. 지금 이미 위에 하나 둘 세 번 두드렸어요. 그러면은 가야죠. 이 정도로면 가야 됩니다, 진짜. 아무튼 또 그것도 그렇고 현재 많은 매물대가 여기에 위치해 있다는 거예요. 이 작은 매물로 해서 많이 올라갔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큰 틀로 보면은 여기는 얼마 안 계시지만은 아직까지도 여기 부근에 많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손절 물량 나오지 않는 한 어느 정도 리스크는 크게 우리가 감내할 필요는 없다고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얘는 뭐 실적이고 뭐고 그런 거 볼 필요 없는 종목이죠. 바이오는 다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최대한 여러분들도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제가 드린 말을 좀 주의 깊게 해서 한번 투자에 적용을 해보시길 바라겠고, 이거 5,000원 가면요, 진짜 얘는 이번 연도에 10,000원 이상 충분히 갈 녀석이기 때문에 벨트 꽉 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지금 이 재료가 진짜 2차전지 초전도체에 이어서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다 라고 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런 정보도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텔레그램에도 다 올려드릴 거니까 카톡에 나온 내용과 텔레그램 내용이랑 다 똑같긴 해요. 그런데 텔레그램에서는 좀 카톡은 확실히 좀 시끄럽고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보기 어려워요. 그래서 텔레그램은 진짜 무조건 들어와 계시고 제 소통방, 그리고 좀 그런 소통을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전 둘 다 들어왔다고, 둘 다 들어와야 된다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제 소통방 많이 이용을 하시면은 정말 자다가도 떡이 생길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성공 투자하시고 나머지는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